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마태복음 5장 34절 말씀. 아멘. 사랑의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 드린 것도 없는 힘없고 연약한 어린이입니다. 그런 저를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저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까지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어려서 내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동생을 미워하고 친구를 미워하고 또 엄마 아빠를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고 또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예수님, 저를 도와주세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을 도리어 미워하지 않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내가 봉사할 수 있는 멋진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기도하셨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순절 기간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생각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날마다 하는 말씀 묵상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